안녕하세요. 미들웨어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우아한애자일 류가희입니다. 이 사진이 오늘 제가 발표하게 될 미들웨어와 밀접한 사진입니다. 저번에 저희 개발 과제 때 기억을 하시나요? App post, app use로 다양한 것들을 직접 해보았었는데요. 그때는 그저 미들웨어가 있다고만 하고 넘어갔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미들웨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들웨어가 뭔지, 미들웨어가 하는 일은 무엇인지, 미들웨어에는 무슨 종류가 있는지 보고 가겠습니다. 미들웨어란 무엇일까요? 미들웨어 함수는 요청 object와 응답 object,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의 요청, 응답 주기 중 그 다음에 미들웨어 함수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갖는 함수를 일컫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클라이언트의 요청이 오고 그 요청을 보내기 위해 응답하려는 중간의 목적에 맞게 처리하는, 거쳐가는 함수들이라 보면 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서버에게 요청을 주고 그 서버에 있던 미들웨어가 하나일 수도 또는 여러 개일 수도 있는데 요청 내에 포함된 모든 미들웨어를 마친 후에 응답을 보내게 됩니다. 미들웨어가 하는 일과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모든 코드를 실행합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코드된 미들웨어 함수들이 실행됩니다. 제가 아까 서버에 하나 또는 여러 개의 미들웨어가 있을 수 있고 그 모든 것이 행해진 후에 클라이언트에게 응답이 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코드가 여러 개 존재한다면 순서대로 진행되므로 에러 처리 등과 같은 상황에 따라 순서대로 코드를 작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요청 및 응답 객체에 대한 변경을 실행합니다. HTTP 통신은 request를 받고 response를 보내는 것이므로 행해지는 request와 response는 담당하고 있는 개발자가 원하는 대로 내용의 변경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요청 응답 주기 기준으로 종료합니다. Request와 response 객체를 변경하여 중간 역할을 수행한 후에 요청에 대한 응답을 하고 나면 해당 미들웨어의 역할은 끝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스택 내에 그 다음 미들웨어 함수 next를 호출합니다. 현재의 미들웨어 함수가 요청과 응답이 종료되지 않으면 그 안에 갇히게 되어 다음 수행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next를 호출하여 다음 함수에 제어 전달을 해주어야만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backend를 개발하면서 사용했던 Express 모듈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미들웨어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application level middleware입니다. 두 번째는 router level middleware, 세 번째로는 오류 처리 미들웨어, 네 번째로는 기본 제공 미들웨어, 다섯 번째로는 third party middlewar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각각의 미들웨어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설명해 드리기 앞서 미들웨어의 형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Express 모델 기반으로 사용하려면 당연히 Express 모델을 설치해 주어야겠죠. 설치 후에는 require로 모델을 불러주어야 하고 대부분 앱을 Express로 지정해 주어 간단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app.use를 사용하거나 미들웨어 함수가 적용되는 HTTP method인 get, post 등을 사용합니다. 그 후에 미들웨어 함수가 사용되는 경로를 적어주고 미들웨어 함수를 적어주게 되는데요. 인자로는 기본적으로 request, 미들웨어 함수에 대한 HTTP 요청을 쓰고 response, 미들웨어 함수에 대한 HTTP 응답 인수를 사용하여 next 미들웨어 함수에 대한 callback 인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미들웨어 타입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타입은 application level middleware입니다. 앞서 말한 기본 구조가 이에 해당하는데요. 여기서도 당연히 app.use 및 app method 함수를 이용하여 애플리케이션 미들웨어를 app object instance에 bind하고 있습니다. 왼쪽 두 번째 사진은 제가 노란색 박스로 경로를 표시해 두었는데요. 왼쪽 위에 사진에는 경로가 없습니다. 분명 제가 미들웨어 형식에는 경로를 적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경로는 사실 꼭 적어야 하지만 적지 않아도 실행이 됩니다. 적지 않았을 때는 그저 요청을 실행할 때마다 그 미들웨어가 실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 사진은 user라는 경로로 들어가야만 그 경로에 해당하는 모든 HTTP 요청에 대해 실행하게 됩니다. 고로 user에 mount 되는 중이라는 것이 콘솔에 찍히게 되고 user가 화면에 출력이 되겠죠. 이때 위에 요청을 수신하는 중 또한 뜨게 됩니다. 다른 경로를 예시로 들지 않았지만 로그인 경로를 만들든 회원가입 경로를 만들든 어떠한 경로로 들어가게 되면 이 요청을 수신하는 중이라는 메시지가 콘솔에 출력이 되게 됩니다.
하나의 method에는 꼭 하나의 middleware만 사용돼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오른쪽 아래 사진을 보시면 제가 세미콜론을 이용하여 바로 아래 high stack middleware를 입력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middleware가 여러 개라고 해서 마지막에 next를 적는 것이 아니라 모든 middleware에 next를 적어 주어야 다음 middleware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router입니다. Router는 따로 express.route로 지정해준 후에 사용하는데 express.router instance에 binding 된다는 점을 제외하면 애플리케이션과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오류 처리 middleware입니다. 오류 처리 middleware는 항상 4개의 인수를 필요하게 됩니다. 어떤 함수를 오류 처리 미들웨어 함수로 식별하려면 꼭 4개의 인수를 제공해야 하는데 지금 이 사진에서는 next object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next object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넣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미들웨어로 해석되어 오류 처리에 실패하게 되므로 시그니처 유지를 위해 항상 네 가지 인수를 꼭 넣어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기본 제공된 middleware입니다. Express 버전 4.0 때부터는 Connect에 종속되지 않아서 Express가 <clears throat> 포함된 미들웨어 기능은 별도로 모듈을 다운받아서 써야 하지만 express.static, express.json, express.urlencoded 등 내장하고 있습니다. express.static은 이미지, CSS 파일 및 자바스크립트 파일과 같은 정적 파일을 제공하며 Express의 기본 제공 미들웨어 함수인 express static을 사용하면 됩니다. 정적 자산이 포함된 디렉토리 이름을 express static middleware 함수에 전달하면 파일의 직접적인 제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express.json은 들어온 요청을 JSON payload로 구문 분석하고 express.urlencoding은 URL encoding payload로 수신 요청을 구문 분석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third party middleware입니다. 이는 타사 미들웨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는 자체 내장된 것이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빌트인 미들웨어 외에 추가로 설치하는 것이므로 저는 body parser를 예로 들었는데요. 사진에 app.use 옆을 봐주시면 Body parser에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 의미는 body parser라는 모듈이 곧 사라짐을 의미합니다. Body parser는 현재 Express 모듈 자체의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저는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작성해 보았습니다. 원래는 middleware인 body parser JSON을 이용해 body에 요청 정보를 넣어주게 되고 저희는 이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Middleware에 대해 조금은 아시겠나요? Middleware는 서비스 개발에서 복잡성을 관리하고 서비스 전반에 원활하고 일관되게 작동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사용되므로 따로 또 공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